뭐 먹을까? 아니면 여기 글라스는 없나?
글라스도 있었던 것 같아.
내가 청도에서 가져온 거야.
어. 청도?
어.
왜 이렇게 귀여워. 고마워.
<laughs> 나 그리워했어, 이거. 스웨덴 젤리.
네, 그나마 남은 거 사서 온 거야.
헐, 대박. 이거 무슨 맛이길래 품절이야?
이거 얘는 라즈베리랑 블루베리인가?
응. 아.
퇴근 후 아미랑.
어딨어? <laughs> 되게 고마운 마음을 담았어.
대학원 이제 끝났으니까 그 끝난 자리는 뭐가 채우고 있어?
응. 응. 저녁엔 PT 하러 다니고, 그리고 저녁에 이렇게 친구들 약속 계속 못 잡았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응.
한동안 너,
그래서 나 진짜 대학원 끝난 이후로 주말에 정말 약속이 풀이야.
어, 어. 용이도 논문 쓰면서
걔 죽을라 그랬, 오, 죽을라 그랬잖아. <laughs> 알겠어.
뛸 수 있겠어?
뛰자. 어, 뛰어.
이게 무슨 짓이야? 뛸 수 있는 거 맞아?
몰라.
와, 언니 예쁘게 나와. 봐봐.
뭐야?
소떡소떡 안 먹어도 되지?
어, 소떡소떡 안 먹어도 돼. 우리는 핫도그도 괜찮을 것 같은데?
핫도그는?
감사합니다.
언니 안 추워?
<laughs> 맥주다. <laughs> 너 이거 인성 논란 아니니?
이거 뭐야?
<laughs> 너 이거 뭐야?
언니 맥주 처음 마셔봐?
너.
언니 이거
외부에서 이렇게 맥주랑 핫도그를 팔고 있어요. <gasps> 분위기 뭐야?
맛있다.
오랜만에 뭉쳤어. <laughs> 근데 우리 왜 얼굴이 하나도 안 나?
뭐야?
우리 <laughs> 이게 너무 뭐지?
이거 왜 이렇게 못생겼어?
이거 색조가 하나 완전 다 스탠딩이에요.
오늘은 쇼핑을 하러 갑니다. 너무 예쁘다. 드디어 샀어. 너무 귀여운 참도 선물 받았어요. 맛있겠다. 치즈 곶감. 호두전가 저것도 맛있겠다. 가방 사는 거보다 디저트 고르는 게 더 오래 걸렸어. 많이 안 달고 찹쌀 도너츠 같아. 아까 산 가방을 들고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언박싱 타임이에요. 아이고. <laughs> 도착. 와.
첫 번째 우리 허리 몸매는 배가 들어간 애플 사이다입니다.
생일이라고 이거 쓰고 찍으라고 주셨어요. 토마토 누룽지 탕이 나왔어요. 크림 수제비 너무 맛있겠다.
퓨전 한식을 태어나서 먹어본 적이 있나? 그러니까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없어.
퓨전 한식이 왜 없어?
언제 우리가 먹었어? 퓨전 한식을.
아니 그냥 뭐 한식인데 맛이 좀 특이하면서 짠 한식. 안녕히 계세요. 근데 귀엽기는 한데 이게 왜 <laughs> 짱구, 이거 짱구 디자인이야. 타르트 칩 파스타. 맛있어.
이거 얼마 안 되는데 그냥 약사 시험 합격해서.
뭐야? 아니에요.
아니에요.
뭐야? 나 줘.
그냥
날 줘.
그냥 아,
아니, 아니, 아니야.
뭐야?
근데 이거는 그냥 조금이야.
뭐야?
응, 기분이야.
와.
응.
감사합니다. 했는데.
이 세상은 나 빼고 다 착한 것 같아.
아니, 다행이다.
언니 아니까 다행이다, 진짜.
도망가 올려드렸고.
크래커 안에는 키노아를 곡물칩으로 만들어서 한번 튀긴 다음
우와.
드실 때 같이 버무려 가지고 드시면 되겠습니다. 볼게요. 숙성시켜갖고 육질을 연하게 했고 껍질은
귀여워. 두 번째. 야, 두 번째 생일 케이크. 어머, 네가 뭔데?